혹시 가을이 되면 생각나는 음식이 있으신가요? 아마 많은 분들이 군밤을 떠올리실 겁니다. 길거리에서 모락모락 김이 나는 군밤 봉투를 받아들고 한 알 까서 입에 넣으면 고소하고 달큰한 맛이 입안 가득 퍼지죠. 그런데 이 밤이 단순한 간식이 아니라 예로부터 기력을 북돋우는 귀한 먹거리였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조선시대 기록에도 밤은 늙은이의 기운을 살린다고 적혀 있을 정도로 귀하게 여겨졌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건 밤이 몸에 좋다고 해서 아무렇게나 먹으면 안 된다는 겁니다. 어떤 방법으로 먹느냐, 어떤 음식과 함께 먹느냐에 따라 몸이 금방 활력을 되찾기도 하고 반대로 속이 더부룩해지거나 혈당이 확 올라버리기도 합니다. 저 역시 이야기를 하다 보면 밤이 좋다길래 많이 먹었는데 속이 불편했다는 분들을 자주 만납니다. 오늘 이 시간을 통해 가을 제철인 밤의 진짜 가치와 효능, 그리고 피해야 할 섭취 방법까지 차근차근 알려드리겠습니다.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밤을 약처럼 먹는 방법과 절대 함께 먹지 말아야 할 경우까지 모두 알게 되실 겁니다. 특히 가장 중요한 조합은 후반부에 알려드릴 테니 놓치지 마시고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밤은 우리나라에서 아주 오래전부터 사랑받아온 식재료입니다. 삼국시대 이전부터 재배되었다는 기록이 있을 정도로 역사가 깊고 예로부터 겨울을 나는 저장식품으로 중요한 역할을 해왔습니다. 조선시대에는 산간 지방에서 밤을 많이 재배해 임금께 진상했다고도 합니다. 무엇보다 밤은 껍질이 단단해 저장성이 좋아 가을에 수확해 겨울 내내 먹을 수 있었습니다. 제철은 구월에서 십일월 초까지로 이 시기에 밤은 당도가 높고 전분이 알차게 차 있습니다. 껍질이 윤기나고 묵직한 밤이 좋은 밤인데 손에 올렸을 때 작지만 단단한 무게감이 느껴지는 것이 특징입니다. 생밤은 단맛이 덜하지만 삶거나 구우면 전분이 당분으로 변해 특유의 달콤함이 살아납니다. 영양적으로도 밤은 매력적인 식재료입니다. 백 그램 기준으로 약 사십 그램의 복합 탄수화물과 이 그램에서 삼 그램의 단백질, 그리고 비타민C, 칼륨, 마그네슘, 식이섬유가 풍부합니다. 특히 다른 견과류와 달리 지방 함량이 낮아 부담 없이 즐길 수 있습니다. 쉽게 말하면 견과류 중에서도 포만감은 주면서 기름기는 적은 독특한 친구인 셈입니다. 또 복합 탄수화물이 많아 에너지가 천천히 공급되기 때문에 혈당이 급격히 오르지 않는 장점이 있습니다.
하지만 밤은 저장 상태와 조리법에 따라 맛과 영양이 크게 달라집니다. 껍질이 갈라지거나 말라 있는 것은 오래된 경우가 많아 맛이 떨어지고 영양소 손실도 큽니다. 삶을 때는 소금을 약간 넣어주면 당분이 안정되고 군밤을 만들 때는 껍질에 칼집을 내줘야 고르게 익습니다. 이처럼 밤은 제철과 보관, 조리 방법에 따라 건강 효능이 배가 되지만 반대로 잘못 먹으면 그 좋은 영양을 온전히 얻지 못하게 됩니다. 그렇다면 이 밤이 우리 몸에 어떤 좋은 영향을 주는지 하나씩 알아볼까요? 밤이 시니어 건강식으로 불리는 데에는 다 이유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 밤은 심혈관 건강에 도움을 줍니다. 밤 속의 칼륨은 나트륨 배출을 도와 혈압을 안정시키고 혈관벽을 유연하게 유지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평소 혈압이 높은 분들이 꾸준히 섭취하면 혈관 건강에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쉽게 말해 밤은 우리 몸속 혈관의 청소부 역할을 해주는 셈입니다. 두 번째로 피로 회복에 좋습니다. 밤에는 비타민씨가 풍부한데 일반적인 견과류에는 잘 없는 성분입니다. 비타민씨는 면역력을 강화하고 스트레스 호르몬을 줄이는 데 도움을 줍니다. 게다가 밤의 복합 탄수화물은 에너지를 천천히 공급해 활동량이 많은 날에도 기운이 쉽게 떨어지지 않게 해줍니다. 시니어분들이 하루 종일 기운이 없다고 느낄 때 아침에 삶은 밤 몇 알만 드셔도 몸이 한결 가벼워질 수 있습니다. 세 번째로 소화기 건강에 유익합니다. 밤속 식이섬유는 장운동을 촉진해 변비를 예방하고 장내 유익균의 먹이가 됩니다. 다만 이 식이섬유는 많이 먹으면 오히려 소화 속도를 늦출 수 있어 적당량이 중요합니다. 하루 권장량은 삶은 밤 기준 다섯 알에서 여섯 알 정도면 충분합니다. 마지막으로 뼈 건강에도 좋습니다. 칼슘과 마그네슘, 인이 들어있어 골밀도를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특히 연세가 들면서 골다공증 위험이 높아지는 시니어분들에게 밤은 부담 없는 천연 뼈보충제가 될 수 있습니다. 이렇듯 밤은 심혈관 건강, 피로 회복, 소화기 보호, 뼈 건강까지 두루 챙길 수 있는 고마운 식재료입니다. 하지만 좋은 점만 있는 건 아닙니다.
특정 상황이나 조합에서는 이 효능들이 빛을 발하지 못하고 오히려 불편함을 줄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어떤 경우에 주의해야 할까요? 밤은 분명 건강에 좋은 재료지만 모든 상황에서 완벽한 음식은 아닙니다. 특히 시니어분들이라면 몇 가지 주의할 점을 꼭 기억해야 합니다. 먼저, 밤은 전분 함량이 높아 소화가 느린 편입니다. 위장 기능이 약해진 상태에서 한 번에 많이 먹으면 위에 오래 머물면서 속이 더부룩해질 수 있습니다. 특히 저녁 늦게 과다 섭취하면 소화가 끝나기 전에 잠자리에 들어 숙면을 방해할 수 있습니다. 또 하나는 혈당 관리입니다. 밤은 복합 탄수화물이라 혈당을 천천히 올리긴 하지만 기본적으로 탄수화물이기 때문에 많이 먹으면 혈당 수치가 높아질 수 있습니다. 당뇨나 혈당 변동에 민감한 분들은 적정량을 지키는 것이 안전합니다. 특히 꿀밤처럼 당도가 높은 품종은 삶거나 구우면 당 함량이 더 높아지기 때문에 달콤함에 이끌려 양을 늘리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첫 번째로 피해야 할 경우는 바로 밤과 찬 음료를 함께 먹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삶은 밤을 먹으면서 아이스커피나 냉수를 곁들이면 소화가 훨씬 더뎌집니다. 차가운 온도가 위장 운동을 둔화시키고 밤의 전분이 위에서 오래 머물게 되기 때문입니다. 그 결과 더부룩함과 가스가 차는 불편함이 생길 수 있습니다. 쉽게 비유하자면 뜨거운 국을 끓이고 있는데 갑자기 얼음을 던져 넣어 불을 꺼버리는 것과 같습니다. 따라서 밤을 먹을 때는 가능하면 미지근한 차나 따뜻한 음료를 곁들이는 것이 좋습니다. 보리차, 대추차, 생강차처럼 소화를 돕고 몸을 덮여주는 음료가 특히 잘 어울립니다. 이렇게 하면 밤의 소화 흡수율이 높아지고 속이 편안한 상태를 오래 유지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어떤 음식과 밤을 함께 먹어야 건강 효능이 더 높아질까요? 밤과 가장 잘 어울리는 첫 번째 좋은 조합은 밤과 꿀입니다. 꿀은 예로부터 기력 회복과 면역력 강화에 자주 쓰여왔습니다. 단순히 달콤함을 더하는 역할이 아니라 꿀 속의 천연 당분과 효소가 밤의 영양 흡수를 도와줍니다. 밤의 복합 탄수화물은 천천히 에너지를 공급하고 꿀은 빠르게 에너지를 보충해주기 때문에 두 재료가 만나면 즉각적인 활력과 지속적인 에너지를 동시에 얻을 수 있습니다. 쉽게 말해 꿀은 불씨이고 밤은 장작입니다. 불씨가 금방 타올라 장작에 불을 붙이면 오랫동안 따뜻함이 유지되는 것과 같습니다.
특히 환절기에 피로가 쉽게 쌓이는 시니어분들에게 이 조합은 큰 도움이 됩니다. 삶은 밤을 잘게 부숴 따뜻한 꿀물에 넣어 마시면 속이 부드럽게 풀리면서 몸이 금세 편안해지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꿀의 달콤함이 밤의 고소함과 어우러져 부담 없이 즐길 수 있는 간식이 됩니다. 아침에 출근이나 외출 준비를 하면서 간단히 마셔도 좋고 저녁에 잠들기 전 속이 허전할 때 따뜻하게 즐기면 숙면에도 도움이 됩니다. 다만 당뇨가 있거나 혈당 조절이 필요한 분들은 꿀의 양을 줄이거나 주 이에서 삼 회 정도로 횟수를 제한하는 것이 좋습니다. 꿀 대신 꿀향이 나는 허브차에 밤을 곁들이는 방법도 있습니다. 이처럼 꿀과 밤은 서로의 장점을 보완해주는 한 쌍입니다. 그렇다면 꿀만큼이나 밤과 잘 어울려 건강을 지켜주는 또 다른 재료는 무엇일까요? 밤과 두 번째로 잘 어울리는 좋은 조합은 밤과 대추입니다. 대추는 예로부터 한방에서 기력을 북돋우고 마음을 편안하게 하는 데 사용되어 왔습니다. 달콤하고 은근한 향이 있어 다른 재료의 맛을 부드럽게 감싸주며 비타민과 미네랄이 풍부해 면역력 강화에도 좋습니다. 밤과 대추를 함께 먹으면 에너지 보충과 신경 안정 효과를 동시에 얻을 수 있습니다. 밤 속의 복합 탄수화물과 대추 속의 천연 당분이 만나면 혈당이 안정적으로 유지되면서 몸과 마음이 한결 가벼워집니다. 쉽게 말해 밤이 든든한 식사라면 대추는 그 위에 덮어주는 포근한 담요 같은 역할을 합니다. 이 조합은 특히 가을과 겨울철, 기온 변화로 몸이 쉽게 지칠 때 좋습니다. 삶은 밤과 대추를 함께 넣고 이십 분에서 삼십 분 정도 끓이면 은은한 단맛과 향이 어우러진 밤대추차가 완성됩니다. 하루 중 오후나 저녁에 마시면 몸이 따뜻해지고 혈액순환이 원활해져 손발이 차가운 분들에게 큰 도움이 됩니다. 또 카페인이 없어 마셔도 숙면을 방해하지 않습니다. 단, 대추는 당분이 많기 때문에 당 조절이 필요한 분들은 하루 두세 알 정도로 제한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 이미 혈압이 낮은 분들은 과다 섭취 시 어지러움을 느낄 수 있으니 적당히 즐기시는 것이 좋습니다. 밤과 대추가 주는 포근함처럼 밤과 어울려 더 큰 건강 효과를 주는 재료는 또 있습니다. 그렇다면 세 번째 좋은 조합은 무엇일까요? 밤과 세 번째로 잘 어울리는 좋은 조합은 밤과 검은깨입니다. 검은깨는 칼슘과 오메가쓰리 지방산이 풍부해 뼈와 혈관 건강에 도움을 줍니다.
특히 나이가 들수록 골밀도 유지가 중요한 시니어분들에게는 필수적인 영양원입니다. 밤속의 비타민 C와 식이섬유가 검은 깨 속 칼슘 흡수를 돕기 때문에 이 두 재료는 서로의 부족한 점을 채워주는 이상적인 짝입니다. 간단하게 삶은 밤을 으깨 꿀과 섞은 뒤 검은 깨를 겉에 묻혀 한 입 크기로 굴려보세요. 치아가 약한 분들도 부담 없이 먹을 수 있고 고소함과 달콤함이 어우러져 먹는 즐거움이 커집니다. 또 검은 깨 속 건강한 지방이 밤의 전분과 만나면 소화 흡수율이 높아지고 장시간 포만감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아침 식사 대용이나 간식으로 이 조합을 드시면 오전 내내 허기 없이 안정적인 에너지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특히 바쁜 날 외출 전에 주머니에 검은 깨 밤보를 넣어 다니면 필요할 때 간편하게 꺼내 먹을 수 있습니다. 다만 검은 깨는 기름 성분이 많아 한 번에 너무 많이 먹으면 속이 더부룩하거나 설사를 할 수 있으니 하루 한두 큰술 정도가 적당합니다. 밤과 검은 깨처럼 서로 보완하며 건강을 높여주는 조합이 있는 반면 밤과 만나면 오히려 건강을 해칠 수 있는 조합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밤과 피해야 할 첫 번째 나쁜 조합을 알아보겠습니다. 밤과 가장 먼저 피해야 할 나쁜 조합은 밤과 우유입니다. 언뜻 생각하면 고소한 밤과 부드러운 우유가 잘 어울릴 것 같지만 실제로는 소화기관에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밤에는 전분과 식이섬유가 많고 우유에는 유당과 단백질이 들어있습니다. 이 두 성분이 함께 들어가면 소화 과정이 길어지고 위 속에서 오래 머물게 되어 더부룩함과 가스가 차는 원인이 됩니다. 특히 나이가 들수록 유당을 분해하는 효소가 줄어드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런 상태에서 우유와 밤을 함께 먹으면 유당이 소화되지 않아 속이 불편해지고 경우에 따라 복통이나 설사를 할 수도 있습니다. 쉽게 비유하자면 부드러운 솜이불 속에 커다란 돌덩이를 숨겨놓은 것과 같습니다. 겉으로 보기엔 푹신하지만 속에서는 무거운 부담이 자리 잡고 있는 셈입니다. 이 조합은 특히 밤을 우유와 함께 갈아 만든 스무디나 밤라떼 형태로 즐기는 경우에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처음에는 부드럽고 달콤하게 느껴지지만 시간이 조금 지나면 속이 묵직해지고 불편해질 가능성이 큽니다. 대안으로는 우유 대신 따뜻한 두유나 미지근한 곡물차를 사용해 보시는 걸 권합니다.
두유는 소화가 더 수월하고 단백질과 함께 밤의 탄수화물이 균형을 이루어 든든한 간식이 됩니다. 밤과 우유처럼 겉으로 보기에는 잘 어울리지만 실제로는 우리 몸에 무리를 줄 수 있는 조합이 또 있습니다. 그렇다면 두 번째로 피해야 할 조합은 무엇일까요? 밤과 두 번째로 피해야 할 나쁜 조합은 밤과 고구마입니다. 두 식재료 모두 가을철 대표 간식으로 인기가 많지만 소화 과정에서는 그다지 좋은 짝이 아닙니다. 밤과 고구마 모두 전분과 식이섬유가 풍부해 위에서 분해되는 시간이 오래 걸립니다. 이 둘을 한 번에 많이 먹으면 위에 오래 머물면서 소화가 더뎌지고 가스가 차는 불편함이 생길 수 있습니다. 특히 평소 소화력이 약한 시니어분들은 이런 조합에서 체하거나 속쓰림을 경험할 확률이 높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위산 분비와 소화효소 활동이 감소하기 때문에 전분이 많은 음식끼리 한꺼번에 먹으면 위장이 과부하 상태에 빠지게 됩니다. 쉽게 비유하자면 이미 무거운 짐을 양손에 들고 있는데 거기에 또 다른 무거운 짐을 얹는 것과 같습니다. 잠깐은 버틸 수 있지만 오래 가긴 힘든 상황이 되는 것이죠. 또한 두 식재료 모두 혈당을 올릴 수 있는 탄수화물이 많기 때문에 당 조절이 필요한 분들에게는 혈당이 급격히 상승하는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특히 삶은 밤과 구운 고구마를 함께 먹으면 달콤한 맛이 겹쳐서 과식하기 쉬운데 이는 혈당뿐 아니라 체중 관리에도 불리합니다. 대신 고구마를 먹고 싶을 땐 다른 날 밤을 즐기거나 최소한 하루의 식사 시간대를 나누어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예를 들어 오전에는 삶은 밤을 간식으로, 오후에는 고구마를 즐기는 식입니다. 이렇게 하면 소화 부담을 줄이면서도 두 가지의 장점을 모두 누릴 수 있습니다. 이제 밤에 대한 효능과 좋은 조합, 피해야 할 조합까지 모두 살펴봤습니다. 그렇다면 이 내용을 일상에서 어떻게 활용할 수 있을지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오늘 우리는 가을철 대표 보약 재료인 밤에 대해 살펴봤습니다. 밤이 지닌 영양소와 효능, 그리고 시니어분들에게 특히 좋은 이유까지 차근차근 알아봤죠. 칼륨과 비타민씨가 풍부해 심혈관 건강과 면역력 강화에 좋고 복합 탄수화물 덕분에 오랫동안 에너지를 유지할 수 있는 것이 밤의 강점입니다. 하지만 전분 함량이 높아 소화가 더딜 수 있으니 위장 기능이 약한 분들은 적정량을 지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좋은 조합으로는 꿀, 대추, 검은깨가 있었습니다.
꿀은 빠른 에너지 보충, 대추는 신경 안정과 면역력 강화, 검은깨는 뼈와 혈관 건강에 도움을 줍니다. 반대로 피해야 할 조합은 우유와 고구마였죠. 우유는 유당 소화에 부담을 주고 고구마는 전분 과다로 소화기관에 무리를 줄 수 있었습니다. 이제 남은 건 실천입니다. 하루에 삶은 밤 다섯 알에서 여섯 알을 따뜻한 차와 함께 즐기고 좋은 조합을 활용해 간식이나 식사에 응용해 보세요. 반대로 오늘 말씀드린 피해야 할 조합은 의식적으로 피하면서 식단을 조절한다면 밤은 그야말로 가을철 보약이 될 수 있습니다. 혹시 중간에 놓친 부분이 있다면 다시 한번 돌려보시길 권합니다. 작은 변화라도 꾸준히 실천하면 몸이 분명히 반응합니다. 건강은 거창한 노력보다 생활 속 작은 습관에서 만들어집니다. 오늘도 보약이 되는 이야기와 함께 건강한 한 걸음을 내디드셨길 바랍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주변의 가족과 친구에게 이 영상을 공유해 주신다면 더 많은 분들이 건강한 가을을 보낼 수 있을 것입니다. 감사합니다.